안녕하십니까, 뉴질랜드 트럭커 홀스파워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 오전 다섯 시입니다. 뉴질랜드는 지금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쌀쌀합니다. 가을을 지나서 겨울로 가고 있는 그 시기이기 때문에 한절기입니다. 춥네요, 아침 저녁으로. 제가 오늘 제 트립은 대략 한 칠백 킬로미터, 칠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될 예정이고요. 운행 시간은 열두 시간, 상차는 총 세 곳에서 하고 하차는 두 곳. 시간 안에 일을 못 끝낼 것 같아서 이제 하차 마지막 한 개 남은 거는 내일 하는 걸로 하고 그런 트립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기 왔는데 지금 아마 일하는 사람이 출근을 안 했을 거예요. 제가 신속하게 물건을 내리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상차를 끝냈고 이제 공차로 한 약 백 킬로미터 정도 달려서 다른 짐을 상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 덤프 트럭이라고 그러죠, 한국에서는. 여기서는 tipper truck이라는데 올려서 똑같이 합니다. 그리고 트레일러 똑같이 합니다. 여기도 두 개로 이제 위로 다 올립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기름 넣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지금 이렇게 물건을 다 상차했습니다. 이게 오십 하나 묶음이니까 무게가 꽤 나갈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제가 <laughs> 좀 아이러니한 게 이 쓰레기장이 산 중턱에 있습니다. 이 뉴질랜드가 자연 환경을 중요시하고 좋은 걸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저 또한 굉장히 놀랍네요. 아이러니하네요. 뭐 제가 여기 처음 와봐서 그럴 수도 있고 원래 쓰레기장이 산에 위치해 있을 수도 있는데 어, 조금 예 그렇습니다. 근데 공기는 굉장히 <laughs> 좋네요. 그냥 아침이고 날씨가 신선해서 그런가 추워서 그런가 굉장히 예 공기가 신선하고 냄새도 전혀 안 납니다. 지금은. <laughs> 특이합니다. 아무튼 상차를 이렇게 다 끝냈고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물건을 하차하고 있습니다. 예, 근데 <laughs> 아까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바로 옆에 이렇게 공장이 있어요. 그 나무들 숲속 바로 옆에 이제 공장들이 있어서 이 쓰레기들이 옆으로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숲으로. 그 옆에 소도 있고 이런데, 야, 이 환경적, 환경적으로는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. 너무 이거 적나라하게 제가 이거 <laughs> 찍고 있는지 모르겠지만, 뭐 영상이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바로 공장 옆에 소도 있고.
제가 원래 생각했던 그런 뉴질랜드 환경이랑 <laughs> 좀 많이 다르네요. 제가 여기 오래, 꽤 오래 살았는데 십 년, 십일 년 이렇게 살았는데 어, 생각했던 이 환경이랑 여기 처음 와봐서 그런지 좀 색다르네요. 이 쓰레기들이 옆에 이 숲속으로 안 갔으면 좋겠는데. 자, 여기서 물건을 제가 다 하차했고 이 근처에 피, 어, 상차 지역이 두 군데 있습니다. 두 군데 상차 얼른 하고 다시 오클랜드로 올라갈게요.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오늘 하차가 가능할지 모르겠네요. 트럭은 이제 상차하고 결박했고, 저 여기서 한 십 분 거리 가서 이제 트레일러 로드 상차하고 다시 back home 하겠습니다. 와, 오늘 춥네요. 낮에도 날씨가 이렇게 해서 조금 더울 줄 알았더니 바람이, 바람이 되게 차네요. 아. 제가 말을 원래 좀 어눌하게 하는 스타일인데 날씨가 그런지 발음이 더 안되고 더 어눌하네요. 오늘 좀 많이 늦을 것 같아요. 시간이 벌써 오후 두 시입니다. 자, 트레일러도 상차 완료했고 결박했고 이제 집에 가면 됩니다. 이제.
지금 이제 집에 다 와가는데, 다 와가는데 차가 엄청 많이 밀리네요. 현재 시각이 저녁 여섯 시입니다. 아, 오전 다섯 시에 시작을 했으니까 딱 열세 시간째 일을 하고 있네요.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뭐 오늘은 어, 아까 물건을 싣고 온 거는 오늘 뭐 실, 하차할 수 없어서 내일 오전 일찍 하차하고 또 일을 이어가는 걸로 하는 걸로 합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들 하세요.